우리 본주님 팔십구 법사, 우그누스 법사. 일단은 거래소에 있는 파템들을 연금을 돌릴 거고, 그 다음에 패키지 오픈, 그 다음에 전설인형 도전, 나머지 드셀각성까지 해보는 다양한 컨텐츠를 이렇게 또 의뢰를 주셨는데, 자, 과연 우리 본주님이 어떤 어떤 컨텐츠들을 이렇게 또 가져가실 것인지 어, 잘 한번 어, 지켜봐 주시고요. 자, 가보겠습니다. Let's go let's go. 오늘 연금에서 느낌이 좋아요 형님들. 바로 갑니다. 그렇지. 자, 일단 룬 나왔어요. 본주님 축하드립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만에 바로 룬. 자, 이연타 룰입니까? 이연타. 오, 뭐야. 일단은 이연타. 자, 신관투구. 일단은 우리 본주님은 벌써 돈을 벌었어요 형님들. 파템 연금을 해가지고 룬이 두 개가 나왔다는 소리는 패키지에서도 한번 기대를 해보시죠 형님들. 자, 지금 우리 본주님이 이짜리 룬, 그 다음에 일짜리 힘룬을 끼고 있는데, 여기서 만약에 지식룬을 삼을 띄운다라고 하면은, 야, 이게 가장 메인 컨텐츠가 될 수도 있겠네요. 자, 일단 퓨어 엘릭서 열여섯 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열 개, 십. 자, 일단은 오십 개, 오, 십 좋고요. 한 이백오십 개 나왔으면 좋겠다. 또 오십 개 축하드립니다 본주님. 제발 그냥 시원하게 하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빨간색으로. 자, 일단 최초 녹차. 자, 두 번째는 아유, 일단은 다 넘어갔고요. 이제는 나와야 됩니다. 이제는. 자, 빨간색, 빨간색. 야! <laughs> 야, 진짜 나오네. 와, 쩔었어. 이 형님 거 오늘 된다니까. 그쵸? 자, 에틴네도 중복이겠죠? 이러면은 일단은 전설 인형이 맞아 있네요 형님들. 자, 우리 본주님 일단 전설 인형 도전이 가능한 상태고요. 자, 진짜 레전드 찍게 보라색 하나만 주세요. 보라색.
캐릭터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캐릭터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 깜짝이야.
캐릭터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형님. 아, 좀 적당히 하세요 형님. 아, 깜짝 놀랬잖아. 아, 순간 진짜 공격받고 있는 줄 알았잖아. 자, 일단 다크리퍼. 이야, 군터까지 본주님 오늘 다 가져갑니다. 에틴레드에다가 군터까지. 이 형님 거 오늘 잘 나온다. 좋아 좋아. 벌써 일단 영웅 두 개면은 돈 벌었죠 형님들. 아, 진짜 보라색 한 번만, 한 번만 나와라. 자, 일단 실버 리퍼고요. 자, 네 개 더 남았습니다. 자, 밑에는 녹차 리델.
어, 일단은 희귀 두 개 좋습니다. 니델의 섀도우 마스터. 빨간색 느낌에 하나 더 나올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여지없이 녹차였고요. 아직 모릅니다. 두 개가 더 남았습니다. 실버리퍼. 자, 빨간 번개. 아유, 이거 최소익이었는데 이거. 아유, 너무 아깝다 이거. 자, 우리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안 하신 분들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형님들 부탁드립니다. 아, 일단 마지막은 네, 녹차패. 자, 이러면은 우리 본주님 전설 인형 도전, 그 다음에 룬 강화, 드슬각성까지 현재 이렇게 지금 남아있거든요. 일단은 합성 먼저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주님은 룬이 형님들, 룬이 어떻게 보면 제일 메인 컨텐츠야. 어, 뭐 전설 인형 뭐 다 좋은데 룬이 진짜 필요한 본주님이거든요. 야, 근데 그 와중에 희귀 변신, 야, 잘 떴네 이 형님. 합성까지 일단은 잘 가져갑니다. 어우, 뭐야, 이렇게 잘 뜬다고? 야, 좋아요 좋아요. 확정을 받고 드슬각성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전설 인형 할 거, 그 다음에 군터 각성 할 거. 자, 우리 본주님의 최초 드슬각성 도전입니다. 제발 십이 점 사사 퍼센트의 기적이 일어나기를 바라봅니다. 하, 비나이다 비나이다. 우리 본주님이 벌써 드슬각성을 일곱 번을 실패를 하셨다고 합니다. 가자. 쓰리, 투, 아, 씨.
지지 디아폴로님 구독.
자, 오히려 좋습니다. 어차피 우리 본주님의 메인 컨텐츠가 아니었기 때문에, 자, 여기서 우리 본주님의 메인 컨텐츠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합성 시작. 우리 본주님 전설인형 꼭 하나 가져갈 수 있게끔 전설업, 자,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쓰리, 투, 원. 결과는 제발! 아이구야, 이게 또 안 뜨네. 자, 좋습니다. 어차피 우리 본주님은 룬이 가장 필요하다, 이렇게 지금 멘트를 해주셨거든요. 자, 우리 본주님의 룬 상태가 지금 이짜리랑 일짜리이기 때문에 삼 룬 하나 띄워드리면은 사실상 개이득입니다. 자, 바로 삼 룬 도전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룬으로 가기 전에 본주님이 보물상자를 먼저 하나 오픈을 해보시겠다. 어, 이렇게 지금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자, 우리 본주님 미리 축하드립니다. 영웅비법서가 보이네요. 과연?
자, 일단 첫 번째는 아덴이었고요. 자, 한 발 더 남았습니다, 형님들. 이번에는 아, 축대이. 아, 아 그래도 축대이면은 축대이면은 뭐, 아, 어떻게 포장이 안 되네, 씨. 자, 일단 좀 조졌고요. 자, 괜찮습니다. 어차피 재물이었기 때문에 어, 이 정도면은 어, 나쁘지 않았다라고 보여지고요. 가장 중요한 건 이겁니다, 형님들. 어, 우리 본주님 계정에서 삼룰이 진짜 이게 락이 걸려있는 계정이거든요. 두 개 다중으로 삼을 가자고요? 자, 일단은 본주님이 형님들 룬을 어, 다중 강화로 삼을 가자 이렇게 지금 말씀을 해주시는데, 자, 좋습니다. 일단은 뭐 우리 본주님의 어, 초기 그렇다면은 자, 다중 강화로 삼까지 한번 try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한 방에 가자! 아유, 씨. 아, 이거 너무 아깝다, 이거. 거의 지금 삼인데 이거 한 이 점 구까지는 떴는데, 아, 이거 진짜 삼이 락이 걸려있네, 이 형님 계정은. 아니 잠깐만, 나 그러면 전부 조진 거네, 형님들. 아니 분명히 아까 그 에틴레드 뽑고 저 군터 뽑고 개돼지팩 오픈할 때까지만 해도 그래도 잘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그니까 뽑기는 잘했는데 결과적으로 남는 게 없네. 뭐 드셀각성을 성공을 했어, 뭐 전설인형을 성공을 했어. 아, 그러네요.